회장단이 임원을 구성하기 전에 회칙 개정을 통과한 후에 진행을 해야 되는데 이거 얼버무리고 그냥 넘어가야 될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회장님이 분명히 제가 세 번, 네 번 나오고 전체 앞에서 질문을 하고 그렇게 하겠다고 약속을 하고 진행을 했습니다.
회장, 답변해.
그런데 그거를 회의록에 건축 문제만 임시총회를 열겠다고 했다는 이런 얘기는 너무 변명치고는 부끄러운 변명입니다.
예, 그 회의록에 그렇게 기록이 됐는데 그걸 확인하려면 이제 그 녹음을
아니, 그럼 제가 물어볼게요. 권재호 목사님 그때 계셨는데 회칙 개정을 위해서 임시총회를 소집한다고 약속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회장, 제가 답변하겠습니다.
예, 예.
임원들 사과해. 공개 나한테 임원 사과할 거야. 그러면 그건 그냥 넘어갈 수밖에 없어요.
아, 죄송합니다.
임직의 해직의 그 불법이요.
아, 이미 정기총회록은 채택을 하셨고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때 이종호 목사님 나오셔서 그 얘기도 하셨고, 그리고 총회회관 건립에 대해서도 건의를 하셨고, 단 뭐냐면은 회칙 개정은 정기총회에서 하는 것이 원칙인데 임시총회를 해서라도 필요하면은 하는 거다. 그때 그렇게 얘기를 하셨고요.
필요하면은 아닙니다.
그리고 잠깐만요.
개정을 하고 진행을 하도록 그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회칙에 회칙 개정은
그러니까 사과 받고 지나간 거니까
안 돼, 절대 안 돼요.
오늘 하면 돼.
임원에서 발의하여 총회에서 하게 되어 있습니다.
목사님께도 제가 책임 물을 겁니다. 그러면 목사님도 계셨죠, 그때?
근데 임원에서 발의를 할 수도 있었지만, 발의를 해서 임시총회를 할 수도 있었지만 임시총회 굳이 할 이유가 없었기 때문에 건축도 마찬가지고 회칙 개정도 임시총회를 열려면 굉장히 일들도 많고 여러 가지 많은 복잡한 일이 있기 때문에 상황이 여러 가지 좋지 않고 해서 정기총회에서 얘기를 하자, 그렇게 진행돼서 왔고, 회칙이 잘못된 게 아니고 회칙은 그대로 준비를 다 됐습니다.
이종호 목사님, 이종호 목사님.
예, 최상 목사님 됐어요.
예.
그리고 목사님, 목사님 그러면 제가 그럼 정식 사과하면 되겠습니까? 왜 그러냐면,
사과가 아니고 이거는 일 년 동안 진행되어진 모든 임원들은
음, 그럼 어떻게 좀 다 사직을,
잘못된 겁니다.
자, 잘못했는데 회장님 사과를 받고 상임총무가 책임져야 해.
예, 그럼 사직을 할까요? 그러니까 제가 대표로 한번 죄송하다고 얘기를 하고, 예, 예.
임원도 연락 한 번도 안 해줬어. 내가 임직자 임원이요. 임원한테 한 번 연락했어요.
아니, 저 우리 저 송 목사님이 먼저 손 들었으니까, 예, 하세요.
장봉 데리고 박사를 데리고 상임총무가 임원 연락도 안 해주고 하고 있는 거요.
송 목사님.
임원이 했어. 그거 사과한단 말이야.
팔십삼 회 송상현 목사입니다.
하나도 안 했어.
이 소리가 안 들려가지고요. 마이크를, 저, 마스크를 벗었습니다. 이 발음이 다 안 들려요.
뭐야 받는들지.
발언할 때 좀 번외 말씀.
내가 다니는 총동이 뭐야 십사 년 했어. 지금도 중앙에 총동이 뭐야 돼?
지금 임시총회 관련건에서 안 돼요?
웃으면 안 되는 게 안 돼요.
아니, 하셔야 돼요. 그, 그, 하나씩 갈아드리겠습니다.
해야 돼요. 다른 사람은 계속
마이크 갈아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아, 마이크 때문에. 예, 알겠습니다.
근데 이 잘못된 거 고쳐나가야지.
소리가 안 들려요. 지금 임시총회 그 관건이 동창회 기금 이십억 문제로 동창회관 건립하냐 아니면 또 다른 용도로 쓰냐 이런 가운데 제기됐는데요. 그동안 들어보니까 계속해서 어느 회장님이 맡으면 뭐 회관을 건립하느니 어느 회장님이 이렇게 쓰느니 이런 얘기들이 나돌고요. 또 그동안 몇십 년간 동창회 하면서 예, 홈커밍데이 할 때 일억 모금하고 계속 하다가 계속 일억씩 모금하다 보니까 저희 팔십삼 회 때 동문들, 동창들이 이거 어떻게 쓸 거냐 아주 좀 항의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동창회하고 팔십삼 회 동창회하고 타협한 게 그럼 올해는 오천만 원으로 낮추자 해가지고 그때부터 줄어들었어요. 지금 생각하면 아쉽기도 한데 우리가 계속해서 전 동문들이 해마다 일억씩 모으고 정말 뭐 천만 원, 오백만 원, 백만 원, 오십만 원씩 모아가지고 일억을 만들어서 기금을 조성했잖아요. 그런데 이 기금을 쓸 때 동창회관을 건립하거나 지금 사실 또 총회 쪽에서 이런 얘기도 들려요. 지금 법인의 법인 전입금이 없어가지고 굉장히 어려움을 나오고 평가에 이 전입금 문제를 낳게 되는데 이럴 때 좀 어떻게 방법을 써서 총신대를 살리는 방안을 좀 찾-, 찾으면 좋지 않느냐 이런 얘기도 나오고 또 동창회관을 건립해서 수익사업 해가지고 더 많은 장학금을 주자 하는 것, 또 어떤
나쁜 놈들.
어, 저 목사님, 목사님, 이거는 본질과 좀 다른 거니까, 예, 이거는 문제가 다른 거니까요.
경우는 일억 매년 예. 아, 그래서 알겠습니다. 바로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동창회 건립, 어, 동창회금 이십억 쓰는 문제는 임원에서 하지 말고 정기총회에서, 에, 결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따가 발언을 하세요. 아, 예, 박종기 목사님 나오셔서
예.
아이, 그건 문제라고 그러면
하세요. 한 분만 지금 이제 드리겠습니다.
인재부인은 이십억을 눈물 빠졌는데 그건 어떤 놈이 사면 죽어 나한테.
어, 지금 그
내가 돈을 생명을 바쳐 거기 이십억 개 팔십삼에 나쁜 놈들이야 왜 오십삼.
아, 저기 뭐야, 목사님, 발언권 두 번 하세요.
규칙을, 규칙을, 규칙을 수정하기로 했기 때문에 저희 임원회에서 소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제가 소위원회 위원장을 맡았고 정리하고 또 서기로 우리 최상호 목사님께서 맡으셨는데, 여러분 받으신 유인물 삼십구 쪽에 보시면 규칙 수정에 대한 내용이 여기에 비교되면서 기술되어 있습니다. 좀 다, 아, 넘어가면서 이 부분들을 여러분 검토해 주시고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상호 목사님 나오시죠.
어, 신목사님, 아, 목사님 하시기 전에 우리 목사님, 그 목사님이 그때 발의도 하시고 그 임시총회를 우리가 난 저기 회의록에 그렇게 기록이 돼 있어서
상임총무 제도만 총무라고.
그 부분을 제가 설명할게요.
그때 그 건만을 위해서 임시총회를 하기로 그렇게 되는 줄 알고 이게 임시총회를 알고 그냥 넘어갔어요.
무조건 지금 만들 수도 없어요. 이렇게
넘어갔는데 이것이 우리가 불찰이라면 어, 대단히 죄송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나서 지금 또 회칙 수정을 하는 그러한 과정이니까 이 회칙 수정을 하는 그러한 순서로 들어가야 돼.
그럼 됐어요. 할 수도 없고.
우리가 더 이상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그래, 그, 맞아.
작년도로 돌이킬 수는 없는 것이고, 그러니까 좀 이해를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훌륭한 회장이야. 회칙 개정의 상임총무제도만 저기 바로 인건비 줄일 방안.
예. 예.
네, 구체적으로 잠깐만.
예.